특성급 제십오 경주 출발합니다. 이번 경주도 또 훈련지가 딱 두 개로 나뉘었네요. 신사 동서울, 동서울 신사 더비. 과연 누가 입상권 내에 진입을 하게 될지. 기록상으로는 칠삼오 번 선수들이 득점면에서 앞서 있습니다. 물론 하지만 초반 책임 선두를 중심으로 이제 동서울팀 선수들이 조금씩 외선 타면서 올라서고 있는 모습. 사 번의 김주호 선수 앞자리로 자리를 옮겨가는 칠 번의 전원규 선수, 그리고 오, 육 번 선수들도 잇따라서 선두그룹에 합류를 하면서 동서울팀 선수들이 대열을 나란히 달립니다. 그 뒤에는 삼, 이, 일 번 순으로 신사팀 선수들이 뒤따르고 있는 가운데 어제 경주에서는 오 번의 신은섭 선수가 일 승, 그리고 칠 번의 전원규 선수가 긴거리 승부로 이 위를 차지했습니다. 현재 대열 육, 칠, 오, 사 번, 그리고 뒷자리엔 일 번, 삼 번, 이 번의 대열로 선두에던 퇴피 직전에 선두 주도권을 가져가기 위해 움직임을 보일, 보이네요. 일 번의 이성용 선수 바깥쪽 움직입니다. 일, 삼, 이 번 선수들 슬그머니 올라서면서 동서울의 주도권을 가져가기 위한 신사팀 선수들. 육 번의 김동훈 선수가 계속해서 대열을 이끌어가는 상황 속에 이제 서서히 신사팀 선수들이 선두 주도권을 가져갑니다. 일 번, 삼 번, 이 번, 삼 번의 이재림 선수도 뒤쪽에 흐름을 예의주시하고 있는 상황. 칠 번의 전원규 선수가 오늘도 자력 승부를 택할지요. 하지만 육 번의 김동훈 선수가 먼저 페달링 가속을 합니다. 동서울팀 선수들이 뒤쪽에서 방아쇠를 당겼습니다. 육 번, 칠 번 이어서 오 번까지 칠 번의 전원규 선수가 오늘도 마지막 한 바퀴 자력 승부에 나섰습니다. 칠 번, 오 번 이어서 삼 번의 이재림 선수가 오 번 뒤를 현재 마킹하고 있는 상황이고요. 칠 번의 전원규 선수의 자력 승부수, 이제 오 번의 신은섭 선수가 승부 타임을 늦추다가 이제 방아쇠를 당깁니다. 삼 번의 이재림 선수도 뒤쪽에 속도를 올려가는데요. 칠 번, 오 번, 오 번, 칠 번, 삼 번. 오 번의 신은섭 선수가 추입 승부수를 택하면서 가장 먼저 결승선 통과한 특성급 제십오 경주였습니다. 경주권 꼭 보관하시기 바랍니다. 고맙습니다.